자, 2021년 8월 13일 금요일 타이슨의 실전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자, 선수입니다. 워낙 마차림 같죠? 자, 상대부 후수 기마 이런 분입니다. 자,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마진출. 그 양쪽 마가 빠르게 나왔네요. 자, 빠르게 포 한번 넘고요. 자, 기마 구포진, 예, 둘 수 있죠. 그 차기를 안 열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초반 이 포진 단계에서 그 차기를 이렇게 여는 게 참 중요하다 이제 보는데요. 그런 식으로. 자, 중앙에 졸이죠. 졸 한번 열고요. 아, 상이 나옵니다. 자, 마가 나갔을 때 경우 보겠습니다. 자, 마가 나가게 되면은 아, 칩니다. 일단 치고 이제 봅니다. 그렇게 하고 차가 빠지겠습니다. 상대의 전략이죠. 자, 일단은 포가 한번 넘고요. 차가 빠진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자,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차로 이렇게 가볍게 받아준다. 또는 좀 더 공격적으로 이 막 한번 나가본다. 자, 조금 이 공격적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 장군 정도 한번 칠 수 있죠. 아, 그 참습니다. 그 장군 치는 맛을 좀 아끼고 있네요. 상대분이. 그렇다면 이 장군도 못 치게요. 자, 한번 막아주겠습니다. 자, 뭐 아직까지는 상대분이 크게 뭐 실수했다 그런 건 없습니다. 단지 초반에 그 차기를 안 열고 그 진행 했는데요. 자, 그 이런 자리에 와서 양득 하겠습니다. 상이 있으니까. 자, 가능하죠. 자, 마가 이 나갔을 때 경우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차가 이 자리에 오는 거 대비 이제 하기 위함인데요. 그 차가 왔을 때요. 또는 그 마가 여기 빠지고요. 차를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 마가 한번 나가보자. 그런 식으로. 자, 공을 이렇게 한번 내린다. 자, 공을 이렇게 한번 내려보고요. 아, 그 치고 봅니다. 일단은. 예. 아주 저돌적이에요. 이 상대분. 이 마가 나와서 공격 하겠다. 자, 그냥 차가요. 자, 이 정도 그 올라선다. 또는 이 살을 이렇게 한번 단다. 자, 살을 이렇게 한번 닫고요.
아, 이 상대분 이 후수임에도 불구하고 이 공격이 거세네요. 자, 차가 그 침투하겠습니다. 차가 이 한 칸 이제 빠졌다는 건요, 이 포가 넘고 차를 한번 씌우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자, 삼성 가서 대비가 좀 필요합니다. 자, 포로 차를 씌우면 이 빠진다는 뜻이고요. 궁이 내렸습니다. 자, 그 상이 이렇게 나가는 수 좀 보고 있습니다. 좀 이 공격적인 수인데요. 상이 이렇게 나갔다는 거는 이 마가 이런 자리에 한번 뜨고 이 포를 한번 건다는 뜻이고요. 자, 이수요. 자, 마가 이 뜨게 되면 어떤 식으로 대응합니까? 이 지금같이 마가 한번 뜹니다. 아, 그 살려요. 예, 그렇죠. 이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서 잘 둬야 될게요. 차가 이런 자리 무심코 이제 가게 되면은 포가 여기 가서 양차가 이제 걸리는 꼴입니다. 자, 안 된 수죠. 자, 이 포를 쫓게 되면은 사선 자리 그 가겠다. 상대의 전략이 그렇고요. 자, 이거는 이 상대분이 잘 뒀네요. 자, 좋습니다. 그냥 그 여기까지만 그 해놓을까요? 그냥 가볍게 살을 이렇게 한번 올려놓고요. 자, 포 한번 넘고. 아, 이 그 자리를 그 오긴 했는데 그 차가 이 들었으면 끝이죠. 자, 지켜놓고 이렇게 하고 포가 넘고 차 한번 다시 쫓고요. 아, 이 포가 넘어서 공격 그 하겠다. 자, 근데 자, 차가 먼저 그 이 쫓기죠. 이러면은 그 차를 이렇게 걸었을 때가 이 문제입니다. 이 보십시오. 그 차가 갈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 여기 못 가죠. 마가 있습니다. 아, 장군이 먼저다. 아, 그러네요. 이분 자, 수비보다 이 공격을 그 먼저 그 우선적으로 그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살 이렇게 내리고요. 자, 살 이렇게 내리고, 자, 한수 이제 받아주겠습니다. 이 물론 뭐 상이 이렇게 빠진다가 있고요. 그렇죠? 자, 지금 이 문제가요, 뭐가 있냐면은 그 마가 이 잡습니다. 잡게 되면은 상장군의 그 차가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뜻인데. 자, 이수요. 자, 장군의 그렇죠? 그 차가 이 하나 들어가죠. 잡게 되면은.
네, 이 상장군에 네, 그 차가 이 들어가죠. 자, 이 마도 이 걸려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죠? 자, 마가 이 걸려 있는데 그 포기합니다. 예. 자, 이런 장기에 이 많이 기울었죠. 이 포가 이제 또 걸리고. 자, 선택입니다. 이 병을 잡던가, 자, 이 포를 그 잡던가. 자, 마가 그냥 뭐, 이 포로 그 취해도 이 무관하고요, 지금. 자, 포로 한번 취하고요. 이렇게 하고 마가 취하겠다. 자, 이 수고했습니다. 자, 이 복귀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 급장기 분들 무엇보다 이 중요한 게요, 초반 이 포진 단계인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대분이 어디서 좀 실수 했을까요? 그 여기까지 뭐 차기를 그 안 열고 충분히 둘 수도 있습니다. 자, 차기를 다 양보하네요. 상대분이. 그 열고, 자, 열고, 이쪽 상이 나오고, 자, 마가 나가고, 그 충분히 뭐 이 둘 수 있죠. 상으로. 자, 졸 한번 칠 수 있습니다. 예. 자, 붙이고, 자, 포가 넘고, 자, 차가 들어서고요. 자, 지금 선택인데요. 그 차로 이렇게 받는 수단이 있고요. 그 실전같이 막아 나가서 공격하는 수단이 있고요. 자, 뭐 차장군 쳐봐야 살을 이렇게 받고 뭐 크게 이제 없다 그런 뜻이고요. 이 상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냥 단단하게 한번 붙이고, 그 아직까지도 뭐 한이 뭐 크게 뭐 나쁘다 이렇게 뭐 말씀 이제 못 드리고, 이 차가 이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 예, 여기까지 좋아요. 자, 막아 나가서, 자, 이런 자리 그 양득 그 대비 이제 한다는 뜻이고요. 자, 넘고, 자, 궁이 내려서고, 지금도 아주 이 공격적인 그 행마 참 좋아요. 야, 이거는 글쎄요. 아, 기마가 이 빠르게 나와서 공격 그 한번 시도 이제 했는데요. 그 여기까지는 예, 좋습니다. 자, 살 이렇게 닫고, 자, 차가 이 빠지고요. 자, 이 포로 그 차를 그 씌운다. 위협이 좀 있으니까. 자, 차가 올라서고, 자, 여기까지 하고 궁이 이제 내려서네요. 상대분도.
자, 상이 여기 가서 그 상이 여기 갔다는 거는 자, 마가 침투해서 포를 이렇게 건다. 자, 이 보기 이제 어려운 수죠. 이런 수는. 자, 살을 이렇게 닫았는데요. 그 살을 이렇게 닫았다는 거는 이 궁을 틀고 포 한번 넘기 위함이죠. 예. 근데 이 수 때문에 자, 이 곤란해졌습니다. 이 상대분이. 자, 이거 이 방어하기가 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그 제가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초반 이 포진 단계인데요. 그 열면은 그 상대분도 그 같이 그 차기를 연다 이런 수 좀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그 정도 이제 하고 마무리 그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다음 판 또 이제 가보죠. 자, 그 타이슨의 실전 강좌입니다. 자, 선수입니다. 원악마 차림 갈게요. 상대분 후수 기마 이런 분입니다. 예. 자, 상대 기마 쪽에 조를 열고. 그렇죠. 자, 그 잘 그 두신 겁니다. 예, 마 한번 진출. 그렇게 하고 기마가 나왔습니다. 자, 이 급장기 분들 좀 특징이 나온대요. 이 결코 뭐 이렇게 나쁜 수는 그 아닌데, 자, 한번 지켜보죠. 자, 이게 하나의 또 단점이 또 된대요. 이 경험치가 또 되죠. 그 포가 이 빠르게 그 차를 이렇게 씌운다가 있습니다. 이 결국에는 이렇게 마로 이제 받아야 이제 할 것이고요. 그렇죠. 이 자체로 이 모양이 굉장히 사납고 그 안 좋죠. 자, 변쪽으로 붙인다 이런 수가 좀 있으니까요. 그렇죠? 한번 띄우겠습니다. 자, 띄워 놓고, 자, 마도 한번 나가고요. 자, 장군 치는 거 대비하기 위해서, 근데 그 제가 그 하나 좀 실수한 게 있죠. 그 상이 이렇게 나옴으로 해서 그 양쪽 졸이 걸리죠. 예, 그렇죠. 이거는 그 명백하게 제가 좀 실수 나왔습니다. 그 여기를 그냥 하나 내드릴까요? 여기를 하나 준다. 야, 이 선택인데 좋습니다. 그 여기를 그 하나 내드리죠. 예, 자, 좋아요. 자, 물론 그 열어서 차를 걸고 마가 나오면은, 자, 그래도 안 좋죠. 이 마가 조를 그 취하니까 그냥 그 여기까지 손에 이제 보고 이 마정도 한번 나가면 어떨까 싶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계속 이 묶어 놓고 두겠습니다. 아, 가만 보니까 그 상이 이런 식으로 한번 빠지는 수단이 있네요. 빠지고 풀겠다. 자, 궁이나 한번 내려볼까요?
아, 다시 그 빠지고. 자, 살을 이렇게 가만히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자, 상대분들 살을 이렇게 올렸는데 지금 이 포가 말을 그친다. 여기에 따른 변화 좀 보고 있고요. 자, 차가 그 포를 그 취하게 되면은 자, 상대 차가 좀 위험하다, 그런 뜻이죠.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또 이제 하나의 경험치가 되는데요. 아, 그렇죠. 그 상대분도 그 아십니다. 자, 포기해야죠. 자, 열고, 자, 올리고, 자, 마가 있으니까 이제 가능하죠. 아, 그런 식으로. 예. 아, 좋습니다. 이 포 한번 넘겠습니다. 상대의 전략이죠. 자, 차가 여기 가서 이 병을 건다. 자, 어떤 식으로 둘까요? 그 상이 빠지나요? 자, 이 단단하게 한번 모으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이 상으로 위치하고 그 양득 하겠습니다. 상대의 전략입니다. 지금 차가 이런 자리 가면은 그럴싸한데요. 그 상이 빠지고 마가 또 지키고, 자, 별게 이제 없어 보입니다. 자, 일단은요. 자, 이런 식으로 그 전투를 그 통해서, 자, 양득은 그 맞아 드릴 수 이제 없습니다. 그런 뜻이죠. 예, 그 잡고요. 자, 올라서고, 그 여기서 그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죠. 이 한 번 더 올리면은, 자, 상장군이 부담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 물론 뭐 말을 이렇게 받는다 그게 있는데, 그 상하태의 졸이 이제 들어가죠. 그래요. 그 당장 이 미는 거는 좀 곤란해 보입니다. 자, 이 정도. 자, 단단하게 한번 붙여 놓고요. 자, 차가 올라서서, 자, 병을 이렇게 걸게 되면은, 자, 이거 이제 어떨까요? 자, 미는 정도 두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차가 이 자리에 가면은 그 차를 이렇게 받아서 뭐 있느냐. 그렇죠. 지금 역시 밀게 되면요. 그렇죠. 그 설명 드렸죠. 그 장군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차가 이렇게 삼선자리 그 가서요. 자, 이렇게 하고 밀면 어떨까 좀 싶습니다. 지금 이 밀었을 때요. 장군 치면은 차로 이렇게 받고 차가 이 상을 이렇게 거는 꼴이죠.
자, 이쪽 그 상이 빠지면 차가 이 병을 그 취하면 그 되고요. 그렇습니다. 차가 이 취하면은 크게 뭐 무리가 없습니다. 뭐 상장 그 치는 정도인데, 자, 국만 틀면은 되지 않을까요? 자, 보십시오. 잡으면은 그런 식으로. 그 여기 그 약점이 좀 있지 않습니까? 상대 그 주장이죠. 자, 상이 이렇게 한번 나가주죠. 자, 이런 식으로. 야, 그 차를 걸고, 아, 아주 공격적이에요, 이분. 자, 말을 이렇게 걸면은, 자, 어떤 식으로 받습니까? 자, 조를 취하고, 취할 때 포가, 아, 그런 식으로. 그러면 저도 이 살려봐요. 이 모아서. 그 또는 이렇게 밀 수가 있고요. 좀, 조금 더 이 공격적으로. 자, 상장 치는 맛을 이제 없애겠다. 자, 이렇게 한번 모을 수가 있고요. 자, 그 포가 넘었다는 거는 그 차 하나 작게 쓴다. 그렇죠? 그 일리 있죠. 이 자리 그 넘게 되면은 차가 갈 자리가 이제 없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3선 정도가 이 맞다 이제 보고요. 그렇죠. 지금 이게 나오죠. 자, 여기 가서 묶어 놓겠습니다. 이 전략 이제 어떨까요? 자, 말을 이렇게 포기하고 그 상 하나 이 잡자가 있습니다. 자, 이 약간 좀 그 까다로워요. 제 입장에서. 이 그래도 한번 두겠습니다. 자, 뭐 포장군 그 치면요, 그 차를 이제 한 수 이제 받아주고요. 그렇죠? 자, 이러면은 뭐 다시 한번 넘어야죠. 그 이제는요, 조리를 여기에 갔다가 이 말을 이렇게 위협 그 하게 되면은 그 어떤 식으로 받나요? 자, 여기 이제 갔다가요. 자, 한 번 더 올리게 되면은, 자, 마가 당장 이 못 움직이죠. 이 차가 이 들어가죠. 자, 이 올리게 되면은, 자, 포로 조를 취한다. 저는 이렇게 말을 취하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상이 한번 나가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 상이 나갔다는 거는 그 이쪽 그 상 좀 어떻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차로 반다, 그 정도 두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이 상대분도 그 나름 잘 두십니다. 자, 막아 나간다. 포를 이렇게 건다. 자, 이 정도 생각 할 수가 있죠. 근데 이 상장에 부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이 분명 이 부담이 있네요. 그렇다면 이 부담이 좀 있다. 아, 지금도 그 역시요? 아, 그러네. 이거는 제가 좀 큰 실수했네요. 이 상장군을 좀 관가했죠. 야, 이 지금이라도 이 갑시다. 야, 그 상장군에 이 차가 하나 들어간다. 아, 이 상대분이 그 좋은 수 이제 하나 놓쳤어요. 그렇죠? 자, 이 모트네 이 상으로 이렇게 받는다, 이거 한 수인데, 좀 곤란한데. 자, 포로 그 상을 이렇게 한번 칠 수가 있네요. 이 보니까. 아, 다시 들어갑니다. 예. 자, 이 상대분 좀 놓쳤죠? 자, 살을 이렇게 한번 올리고요. 이 궁을 이렇게 한번 돌려 놓겠습니다. 예. 자, 궁을 이렇게 한번 틀고요. 자, 아, 그렇죠. 상대분도 아주 좋아요. 그 포로 계속 그 추궁 하겠다. 제 궁이 여기 있으니까. 자, 근데 그 아까 같이 크게 뭐 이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는 막아두고요. 자, 공격을 그 한번 통해서. 자, 장군 한번 칠 수 있죠. 장군 치면은 자, 살을 이렇게 받으면 끝인가요? 이런 자리 한번 올려서 공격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밀어서 이 차를 한번 쫓는다. 자, 이 수 생각 이제 할 수 있고요. 여기를 이렇게 올리면 어떨까? 이 생각 좀 가져봅니다. 상이 있고 차가 있으니까 이제 가능하죠. 자, 당장 취하면은 또 말을 유치하고 상대 입장에서 손해가 좀 나오겠죠. 자, 먼저 상대분이 먼저 취하던가 이 포가 넘던가. 자, 두 가지 선택이 있는데요. 아, 이 포기합니다. 네. 자, 이러면 제가 한번 밀 수도 있고요. 물론 이 포로 잡는다 그게 있는데 잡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잡고 나서 변한데요. 잡아야겠죠? 잡고 나서. 자, 말을 이렇게 한번 쫓고 싶은데요. 상이 있고요. 잘 안 되는 수죠. 자, 포가 당장 이 움직일 수 이제 없습니다. 이 마장군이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상이 뜨고요. 좋습니다. 상이 뜨고요. 자, 공격 한번 하겠습니다. 이런 수 한번 노릴 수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살을 취하면 그냥 가볍게 한번 잡아주고. 아, 다 살리고 이제 가요. 상대분. 야, 이 차가 빠진다는 뜻인가요? 자, 살을 취하겠죠? 그렇죠? 자, 차가 빠지고 공격 하겠다. 자, 차장군의 외통, 아, 아닌가요? 아, 여기를 먼저 풀겠습니다. 자, 장군 한번 쳐야죠. 그러면은. 자, 다시 이제 가십시오. 예, 그래요. 자, 차가요. 일선 갔을 때 변한다. 자, 이거는요. 자, 상대분이 조를 잡게 되면은 이 어떤 수 보이죠? 장군을 통해서 상이 차를 잡겠죠. 그렇죠. 지금 이게 나온대요. 여기 장군을 통해서요. 자, 포로 잡고 싶은데 잡을 수가 이제 없습니다. 자, 마장군이죠. 그렇다면 궁이 피해야 되는데 거의 외길입니다. 여기밖에 이제 없는데 차가 포를 취하고, 자, 외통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자, 초반 이 포진 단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기마가 나왔습니다. 뭐 충분히 둘 수가 있는데요. 빠르게 면포를 했습니다. 그 상대분이 강간 부분이 하나 있죠. 자, 급장기 분들 그 특징이 좀 나온대요. 자, 이 상이 그냥 나옵니다. 공격적으로. 그 제가 실전같이 씌우면은, 자, 여기선요. 자, 이 결국에는 그 진마 이렇게 나와야 할 그 마가 이 변쪽으로 갑니다. 자, 보십시오. 이 어떻습니까? 이 자체로 이 굉장히 모양이 사납고 그 안 좋죠. 그 여러분들은 이런 그 행만 이제 하지 이제 마시고요. 그 이때는 그 상이 나오지 말고 씌우는 수가 있으니까, 자, 진마 이게 나간다, 이런 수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요. 자, 이 정도 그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타이슨 실전 강좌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